저의 등껍질인데요. 보시겠어요? 굉장히 이게 클수록 살짝 부의 상징이에요. 저는 부유하다는 뜻이죠. <laughs> 저한테 적응되셨죠? 처음엔 무서울지 몰라요. 하지만 굉장히 cute합니다. 야, 야, 꼬부기가 나갔다.
Hey sister, come on, hey brother. 센스 매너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섬세한 널 알아보는 나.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강탈. 24시간 1분 1초가 조마조마 거기 미소가 예쁜.
왜 거북왕이에요?
진화했어요. 뭔가 거북왕 같이 생겼더라고요.
꼬부기인데 꼬부기에서 진화해가지고 거북왕 됐어요. 거북왕.
막주했고 거북왕이라고 부르셔야 됐나요?
거북왕. 거북왕.
저 아니에요. 제 보여드릴게요. 까부까부 나 귀엽지? 정말 거북하구만. 정말 거북하구만.
빨리 이 럭비공 들고 뛰어.
이상해, 우리 멤버들 싫어요.
싫다고? 잘 가. 잘 가. 내려. 안 놀 거야.
우린 제발 어울리고 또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. But you wanna, but you wanna dance like this. 모두 모두 좋아해요. 솔직히 굉장히 맘이 뚝뚝 귀엽지 사랑에 빠져 그냥 우리 Be a star.
제 이름은 임나연이고요. 가장 닮은 거는 꼬부기. 나 같은 여자는 <laughs> 연애하기 좋다.
매일같이 영화 속에서 나, 책 속에서 나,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. 사랑을 배워. 보고 싶어 죽겠어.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것만 같아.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언젠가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.